첫 번째 발언으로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의 조진희 활동가께서 열어주시겠습니다.
네. 지난 연말 정부는 탄소 중립과 바람직한 에너지 믹스라는 주제로 제1차 에너지 정책 토론회를 진행했다. 기후에너지 정책은 과학적 기준과 헌법적 가치, 민주적 책임 원칙에 기반해 정부가 책임있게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할 엄중한 사안이다. 여론조사와 대국민 토론회라는 형식적인 절차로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 핵 폐기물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한 채 미래 세대에게 떠넘겨지는 핵발전은 기후위기의 대안이 될 수 없다. 출력 조절이 불가해 전력 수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없는 핵발전은 재생에너지 발전과 양립할 수 없다. 이미 지난 정부는 핵발전 예산을 늘리는 반면 재생에너지 지원과 기후 대응 기금은 오히려 삭감하며 소중한 시간을 허비했다. 더 이상 정책 실패를 반복할 여유가 없다. 기후위기라는 거대한 문제를 풀기 위해선 모두가 공정한 책임을 지고 지산지소의 원칙에 따라 재생에너지 중심의 급속한 전환이 필요하다. 이에 우리는 무책임한 에너지 믹스 정책과 형식적인 공론화 절차를 비판하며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탈핵희망 전국순례의 길에 오른다. 전환을 미룰수록 산업, 에너지, 기후위기 대응은 어려워질 뿐이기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사회적 합의의 본질을 흐리는 형식적인 에너지 공론화 절차를 즉각 중단하라. 둘째, 핵 중심 에너지 정책이 아닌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실질적인 로드맵을 수립하라. 셋째, 특정 지역의 희생이 아닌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체계를 마련하라. 탈핵 로드맵에 기반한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수립하라.